안녕하세요. 시골 뚜벅이 여러분. 오늘도 영상 시작 전 구독 버튼, 알람 버튼 꼭 눌러주시고 댓글도 써주세요. 저와 함께 해주세요. 고고싱. 네, 안녕하세요. 뚜벅이님들. 오늘도 잘 지내고 계시는지요? 저는 오늘도 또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한번 가시죠. 고고싱.
저거 너무 귀엽다.
어떤 거?
저배 선, 저 차.
이 집, 이 집.
여기 사람 살고 있네.
어디?
이거 농사 짓는
안 살아?
에이, 사네.
사는데,
일했던 신발 막 벗어놨잖아.
그냥 간 거 아니야?
괜찮아.
아니야.
저거.
옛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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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배려.
그럴까 봐. 이거 좋아.
배려.
알았어, 알았어.
조심해, 다 무너져갖고 소리 질러라.
살던 그런 동네 같지 않습니까? 이거 보세요. 대추가 그냥 엄청나게 열렸습니다. 대추가. 대추가 한 가마니, 한 10가마니 따겠네. 와, 농사지 많이 짓고. 콧노래가 절로 나오는 시골길입니다. 나비야, 시골집에 여기 나비가 있어가지고 제가 한번 또 찍어봤습니다. 어디 가세요? 어디 가요? 나비야, 나비야. 야, 여기 이 집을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이 집 한번 보십시오. 옛날 집 대갓집 같이 엄청 넓은데 들어가면서, 야, 언제 쓰실라고 나무를 많이 해놨네. 아, 나무도 많이 해놓고. 아버지 저 왔어요 하고 들어갈 것만 같은 그런 집 마당입니다. 아, 참. 야, 아버님이 쓰시던 여기 탈곡기, 아유, 마늘도 말리다가 가시고 뭐 기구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 아버님이 쓰시던 이 삽하고 이게 뭐지? 저거 뭐라 그래? 삼지창 뭐 쭉 걸어 놓으셨네. 아, 경운기가 그대로 서 있고. 참, 집 문을 한번, 대문 한번 열어볼까요? 에휴. 자, 제가 대문 한번 열어봤습니다. 아, 옛날 집인데. 제가 문 열은 거 한번 가보자. 아, 뚜보기님! 집이 너무 멋지게 생겼다. 어, 어, 찍지 마. 아, 아무도 없어. 아니, 안 살아. 없어. 응? 같이 오니까. 야. 아무도 안 계세요? 아, 마늘도 그대로 있고.
아우, 집이 이쁘다.
야, 옛날에 우리 살던 집 같은데. 너무 예쁜데. 야. 소쿠리도 그대로 있고, 장작도 있고. 아니. 자, 일단 안에까지는 못 가고, 밖에를 찍어드리겠습니다. 이게 삼태기입니다.
집이 아주 뭐 옛날에 여기가 뭐지? 마을 유지집 같이 천성본집 같이 집이 엄청 큼지막하게 지어져 있습니다. 야, 이쪽은 뭔가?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쪽에서 저쪽 한번 비춰보겠습니다. 야, 새소리, 매미소리 좋고.
야옹이가 계속 따라다녀.
야옹이요?
어, 속에 있어.
야옹아. 예? 야옹이 있네 진짜. 일로와. 과자 줄까? 사탕 줄까? 줄 게 없잖아. 줄 게 없잖아. 뭐 줘? 야옹이가 한 마리 지금 따라 나왔는데. 야옹이가 한 마리가 따라 나왔는데. 야옹이 안녕. 야옹, 야옹.
수그러 다니고 그런 것도 생각해야 돼.
또 생각해야 돼.
빰빠람. 오늘은 최대한 천천히 가는 걸로.
와, 여기 막 별이 되게 많어.
근데 다슬기 보여 진짜?
여기 새까맣게 보이네.
<gasps> 다슬기 잡으러 갈까 봐.
옛날 멍석.
멍석마리. 옛날에 멍석마리, 머슴들이 멍석마리 해가지고.
그 밑에 거 뭔지 알아? 탈곡기야.
아, 이건 탈곡기.
어머, 아기다.
멍석마리. 누가? 어머, 아기야. 아기야.
어머, 여기 또 있어.
어머야. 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봐라, 야옹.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예뻐서 한번 찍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은 제게 큰 힘을 주고 있습니다.
왜? 이쁘게 이뻐서 찍는 선전도 되고.
여러분 용기 내서 갈 수 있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 많이 많이 행복하시라고 박수 쳐드립니다.
세한 찍었어요.
사람 있대? 돌아오는 길에 세한서점이라고 있어서 거기를 들려서 왔습니다.
만화책. 책을 더 빨리 어디서 들고 왔어?
사진 촬영은 뭐 약간만 할 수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보셨으면 좋겠어가지고 찍어봤습니다.
숲속에? 아, 자기가 책을 저거 하려고 들어간 거지.
그래, 아니 근데 아니.
원래 자기 평생 모으던 책을
근데 사람은 어디 있어?
고양이 세 마리가 키우는 거.
오늘 재미있으셨는지요? 아직도 시골뚜벅이베베씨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구독 버튼, 알람 버튼 꼭 신청해 주세요. 그리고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